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하림 주식 들고 와봤습니다. 자, 추석 앞두고 밥상머리 물가가 굉장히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추석을 준비하고 계실 텐데 뭐 선물 세트며 그 다음에 뭐 제사상이며 뭐며 하여튼 뭐 추석맞이 음식을 많이 준비하실 건데, 지금 소비자 물가가 지금 굉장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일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라고 뉴스에 연일 나오고 있어요. 육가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래도 해산물이나 이쪽 그 바다 쪽은 후쿠시마 그 오염수 방류 때문에 조금 이렇게 주춤한 경우가 보이는데, 실제로 그 반대급부로 이제 육지에 먹거리들이 많이 지금 두각을 받고 있고 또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뭐 언론에서 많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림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지금 하림이라는 종목을 살만한 종목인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그리고 하림을 보유하고 있는 분이라면은 어떻게 이걸 관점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한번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광고 아닌 광고를 또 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제가 공고를 드렸어요. 어제 멤버십 5만원 참가비 마지막 모집이라고. 제가 멤버십을 방을 1차, 2차, 3차 방을 3개 운영하는데 전부 다 한 번씩 추가 모집을 마지막 3차 방으로, 3차 방만 이번에 하면은 추가 모집이 한 번씩은 공평하게 다 똑같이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돌아오는 이제 2회차 추가에 대해서는 반드시 제가 가격을 올린다. 그동안 정석투자가 추천한 종목들이 너무나 많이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또 괜찮은 시드머니를 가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수익의 어떤 그런 비율을 감안했을 때 지금 이 가격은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정말 저렴한 가격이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자기 시드머니를 오픈하시는 분이 간혹 계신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본인 시드머니에 맞게끔 본인 스스로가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절대 여러분들의 계좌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저한테 뭐 종목 상담을 개별적으로 자기 포트폴리오를 다 오픈해 가지고 상담을 받거나 그런 제가 조정을 해드리는 행위는 멤버십 회원들한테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교육을 받으신 분들, 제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은 이제 본인들의 나쁜 포트폴리오를 빨리 수정해 가지고 자산 그 증식을 바로 잡아주는 길잡이로 제가 역할은 도와드리지만, 일반 멤버십 회원들한테는 추천하면 끝이라는 점, 그리고 그 추천되는 종목들이 수익률이 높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모집 공고 하루 만에 지금 저 빼고 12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멤버십 대기방, 3차 추가 모집방이라고 제가 여기 지금 사전 그 종목을 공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공지를 보시고 월요일부터 미리미리 접근하시면은 모집 마감일인 25일까지인데 원래 26일까지입니다. 26일 날 방을 이동하거든요. 그래서 26일까지 오시는 분들한테는 한해서 제가 받아들이지만은 실제로는 이번에도 빨리 여기 몰려드신 이유가 지금 막 닉네임으로 지금 다 들어오시죠. 오후 2시, 오늘 오후 2시 23분 이후에 지금 이렇게 들어오신 거예요. 자, 빨리빨리 오셔야지 접근을 빨리 할 수 있고, 만약에 슈팅이 나버리면은 오히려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왕 참가하실 거면은 빨리빨리 들어오는 게 좋다. 그리고 마지막 5만원 참가 기회다라고 제가 단호하게 못을 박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는 만원이든 2만원이든 무조건 올라가는 가격에 갑니다. 그리고 시드머니가 웬만하면 500 이상이 되는 분들이 오시면은 그래도 참가비 대비 괜찮은 좀 이렇게 뭐 용돈벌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대부분 다 여기 보니까 아예 극단적이에요. 중간은 없고, 시드가 많은 분들은 1억 이상 분들도 사실 수두룩하고, 그 다음에 뭐 직업도 다양하시고 전문직, 뭐 자영업자, 직장인, 주부부터 다양하게 계시는데 다 각자에 맞는 시드머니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시드머니를 설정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5만원 내고 온 방 50만원을 기대하지 마시고 5만원 이상만 벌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서로 간에 깔끔한 give and take 멤버십이 될 수가 있습니다. 5만원 내고 들어와가지고, 물론 시드머니가 큰 분들은 500, 5천도 벌 수 있겠죠. 하지만 욕심을 과하게 기대하고 들어온다는 거는 여러분들 자체가 이미 잘못된 판단입니다. 그러니 싸고 좋은 건 없지만 싸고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정석투자 멤버십 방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시드머니만 좀 어느 정도 적정 시드머니, 제가 생각하는 적정 시드머니는 뭐 예를 들어서 1000만원 또는 뭐 3000만원 전후에 시드머니가 나오면은 제 종목 한 종목씩 세 개 종목만 들어가도 1차 방에 계신 분들은 벌써 지금 어떤 분은 벌써 지금 1차 방에 추가 모집에 들어오신 분은 수익이 지금 200만 원이 넘어간 분들이 수두룩해요. 예, 실제로 진짜로. 예. 그러니까 적정선에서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드머니를 잘 조절하시면 된다라고 강조 한번 드리면서 이 멤버십 모집이 25일까지인데 26일까지 받아들이지만 빨리 올수록 여러분들이 이익이다. 왜? 월요일부터 이미 종목이 추천되어 있고 월요일부터 진행하는 종목들이 언제 어디에 슈팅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서둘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유튜브 멤버십 그 회원은 가입하는 거는 여기 정석투자 네이버 카페에 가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정석투자 커뮤니티, 예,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 가시면은 이렇게 공지가 나와 있습니다. 신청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답장을 다 드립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정직하게 받을 거 받고 제 가치 있는 종목을 추천을 해 드립니다. 그게 바로 멤버십의 혜택이겠죠. 자, 바로 하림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자, 하림을 넘어가면은 지금 하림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추천을 좀 이렇게 드리는 개념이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라는 약간 좀 이렇게 좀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그 메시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석 앞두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물가가 다 오르고 밥상머리 물가가 다 올라가기 때문에, 추석 밥상 물가가 다 올라가기 때문에 아마 유가공업체들도 이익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주가는 뛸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 하림은 지금 단기 주가가 하락이 많아요. 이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재무제표상에서는 이익은 충분히 개선이 되어 있는데 재무적 흐름 부분이 조금 리스크가 커요. 저는 사실 제 개인적인 추론입니다만은 일단은 지금 특별한 이유 없이 하락이 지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뭐 딱히 지금 악재가 보이는 공시가 없거든요. 없는데 하림이라는 그룹이 지금 HMM 인수전에, HMM 아시죠? 여러분 삼성중공업을 좋아하시니까 HMM 인수전에 지금 뛰어들었습니다. 즉 뭐다? 하림은 M&A로 큰 회사예요. M&A로. STX 팬오션도 본인들이 인수해가지고 그룹으로 편입시켰고, 맞죠? 그래서 몸집을 이제 키워갔는데 이번에도 HMM을 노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하림이 그러려면은 중요한 건 실탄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현금 실탄이 많아 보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주사를 비롯한 각 계열사의 돈들을 많이 땡겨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수를 하려면은. 자, 하림으로 해가지고 HMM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자, 이런 1일 전에 이런 주소 나와요. 자, 자산 규모는 앞서는 하림, 부동산 매각설 솔솔. 자, 하여튼 뭐든 간에 돈이 되는 거를 지주사나 계열사로부터, 지주사 통해서 계열사를 통해 가지고 돈을 끌어와야지 HMM 매각 자금도 써낼 수도 있고, 인수도 만약에 자기들이 높은 금액을 써냈을 때 매각이 됐다. 자기들이 이제 낙찰을 받았다 했을 때 실탄을 준비하려면은 결과적으로는 그룹 내에 계열사에 돈을 땡겨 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림의 지금 재무제표를 본다면은 반반인데 저는 장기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안 좋은 시그널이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원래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깊게 설명을 못 드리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 교육의 내용을 다 설명드리지 못하지만 지금 하림은 제 기준에 정배열인데 여러분 보시는 차트하고 다르게 정배열인데 정배열에서 재무적인 리스크 시그널이 나왔다는 거는 이 회사가 지금 자금이 지금 어디선가 빵꾸가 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돈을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즉 뭐다? 이 HMM의 그 M&A와 무관하지 않다는 거죠. 앞으로. 그러면은 여러분들 승자의 저주라는 말 들어보셨죠? 뭐 새우가 고래를 삼킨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무리해서 뭔가를 사들이고 하면은 다 반드시 탈락이 돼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림은 지금 이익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지금 급격하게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단기로는 한 3,000원까지는, 3,000원, 3,100원까지는 반등이, 숏 커버링 반등이, 슈팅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숏 커버링 슈팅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이 주식을 길게 가져간다면은, 만약에 길게 가져간다면은, 거기다가 플러스로 HMM을 하림이 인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 주식은 상당히 개고생을 하게 될 주식 가능성이 높다. 왜? 그만큼 돈을 많이 많이 갖다 끌어다 쓸 겁니다. 즉 재정 건전성에 빨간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HMM을 통해서 이득을 내고 다시 돌리려면은 최소 몇 년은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은 주가는 당연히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저 나름의 유추가 되는 겁니다. 물론 깊게 제가 근거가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교육 내용이기 때문에 밝힐 수는 없고, 어쨌든 지금을 들어간다면 오히려 하림은 당장 월요일 날 들어가서 짧은 슈팅을 기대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만약에 악재가 터져버리면은 2600원까지는 그냥 최저점을 깰 수가 있다라고 열어놔야 됩니다. 차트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단순히 주식을 단순하게 접근해 가지고 아, 추석 앞두고 있으니까 닭고기 많이 사겠지, 생닭 많이 사겠지 라고 생각해서 들어간다면은 많이 먹어도 저는 5%에서 7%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때 팔지 못하면은 괜히 엄한 생각, 정말 돌대가리 같은 생각을 만약에 품고 아, 이거 계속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은 큰 오산이다. 오히려 하림이 HMM 인수전에서 탈락, 유찰이 된다고 한다면 오히려 하림에는 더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반대의 급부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인수를 하게 돼버리면 굉장히 하림은 당분간 개고생을 할 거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하림을 들어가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솔직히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그 한 5% 먹겠다고 크게 빠지는 리스크를 안아갈 이유가 없는 거죠. 주식은 확률 게임입니다. 여러분, 주식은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크게 5% 먹겠다고 15%를 하락을 감수한다? 이거는 정말 등신 중에 상등신들이나 하는 생각들이에요. 그러니까 주린이가 되는 겁니다. 5%를 먹으려면 최소 내가 리스크를 3% 정도 선에서 마감을 해줘야지 균형 잡힌 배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괜히 돈 몇 푼 먹겠다고 이런 주식 들어가가지고 큰 리스크를 안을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 말 이해가십니까? 그러니 단순하게 재무제표를 볼 줄 모르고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은 지금 하림은 들어가서는 안 좋은 주식이다 라고 제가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하림 단기에 5% 전후에 슈팅은 나올 수 있으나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두 배가 5% 이상이 나올 수 있으니 그냥 제가 그냥 간단하게 10% 할까요? 10% 나올 수 있으니 굳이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다. 굳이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괜한 단순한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는 주식이라는 걸 제가 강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림에 대해서 시각을 냉정하게 가지시고 추석 앞두고 짧은 슈팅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단기 낙폭이 크기 때문에 숏커버링 슈팅도 기대할 수 있지만 정말 짧게 먹고 나올 것을 권장합니다, 여러분. 자, 제 얘기 끝까지 들으셨죠? 진지하게 제가 주식을 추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장난으로 추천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앞서 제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 또 마지막에 추천한 도화 엔지니어링도 지금 시외에 얼마 나왔죠? 도화가 지금 시외에 지금 4.6% 상한가도 갔었다가 시외에 4.6%가 마감됐는데, 이런 종목들도 지금 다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 제 얘기를 관가하지 마시고, 육가공업체, 이런 식품업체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만은, 지금의 하림이라면 여러분들은 이런 계산을 놓고 들어가야 된다. 이 걸림돌은 반드시 HMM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HMM이 그 하림이 낙찰이 되냐 안 되냐를 꼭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저는 낙찰을 안 받는 게, 유찰되는 게 더 하림한테는, 지금의 하림 주주들한테는 더 이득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요 정도로 마칠게요. 자, 하림 주식 잘 참고하시고요. 추석 앞두고 요런 종목에 관심 가지신 분들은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소신껏 투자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